이제 바로 호로고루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제 여기는 해바라기 축제를 하는데 이제 해바라기 축제는 다 끝났고요.
음.
여기는 이제 보루였어요. 옛날에 군사적으로 네, 요충지였는데요.
네. 어느 시절에?
제가 굳이 여기를 넣는 이유는 여기는 이제 고구려 시대 때 네, 군사시설입니다.
음.
오.
네, 방어시설이죠. 그래서
음.
음.
고구려 시대 때 이 축성의 기술을 알 수 있는 중요한 자료가 됐고요. 사실은 이게 아마 동국여지 승람에 나왔던가 그랬을 거예요. 처음에 이 자료가 나온 게.
음.
그래서 이 고구려에서 광개토대왕, 장수왕 이때쯤 남진 정책을
음.
네.
펼쳤을 때쯤에 그쪽에서 이쪽은 굉장히 중요한 요충지거든요.
네.
군사적인.
어.
왜냐면은 강을 바로 앞에 끼고 있기 때문에 뭔가 자동 뭔가 방어시설이라고 해야
음.
아, 그쵸,
될까요?
음.
그쵸.
네네네.
네.
그래가지고 이쪽에다 방어시설을 만들어 놓고 또 계속 남진을 펼치는 이제 중요한
음. 음.
음.
지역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발굴 조사를 통해서 고구려 시대 때의 유물들을 많이 출토를 했고요.
음.
음.
그때 건물터들도 많이 여기서 출토가 됐습니다. 이제 발견이 됐습니다.
어.
음.
그래서 출토된 유물을 보면은 그 고구려에 우리가 알고 있는 무덤, 장군총이라든지 이런 장군총 때 똑같은 와당도 발견이 됐기 때문에 뭐라고 그럴까요?
네. 와당이 뭐죠? 아, 기와 같은 거에
기와의 맨 앞에
그걸 와당이라고 하는구나.
아.
아,
암와당 같은 거 있잖아요.
아, 네네.
네네네네네.
네네네.
어.
그래서 그때 당 5세기 정도에 만들어졌다고 지금 추측을 하고 있어요.
음.
음.
물론 이게 고구려 때만 썼던 건 아니겠죠.
네.
음.
네. 그래서 이 고구려 백제 신라가 이쪽을 점령했을 때마다 사용하기도 했고 또 나중에 고려나 조선시대 때도 이쪽이 군사적으로 중요한 부분이었기 때문에 이쪽을 계속 사용을 했었다고 추측을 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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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지금 가면 굉장히 아름다워요. 바로 앞에 한탄강이 쫙 펼쳐져 있어요.
음.
바로 한탄강 바로 앞에 있거든요.
음.
왜 군사요지는 항상 전망이 좋을까요?
그리고 그쵸. 높이 있기
<laughs> 음.
아, 그쵸, 그쵸.
때문이죠. <laughs> 네.
음.
그래서 앞에 되게 너른 초원도 펼쳐져 있으면서 강도 같이 보면서 되게 노을을 이쁘게 구경할 수 있는 곳 중에 하나이기
음.
음.
때문에 앞에 주차 시설도 잘 돼 있고요. 잘 돼 있기 때문에 관광객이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호로고루.
음.